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릉부릉 최석 팀장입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이천십오 년식 팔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거리를 보여주고 있는 아우디 큐 파이브 삼십오 TDI 콰트로 다이나믹 차량입니다. 자, 일단 전체적인 외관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전체적인 외관 모습 보셨고요. 자, 일단, 일단 색상은 굉장히 아름다운 흰색 색상의 차량입니다. 어, 기본적으로 이 차량 무사고 차량입니다. 하지만 단순 교환이 두 군데 들어가 있는 차량인데요. 앞에 라디에이터 그릴, 그리고 조수석 쪽 앞 휀다 교환 이력이 있는 차량입니다. 어, 하지만 이렇게 지금 제가 봤을 때 수리가 너무나도 깔끔하게 되어 있어서 뭐 단차 현상이나 뭐 색 다름 현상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 보고 있는데 굉장히 수리가 잘 되어서 전혀 단순 교환했다고 보여지지 않을 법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전면부부터 시작하게 되면은 일단 앞유리 굉장히 지금 돌빵 하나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본넷부터 그릴에 이르러 범퍼에 이르기까지 굉장히 흰색 그 고유의 흰색 차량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역시나도 상품화 작업이 돼 있는 차량이라서 역시나 기스 하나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뭐 돌튀김 현상이라든지 뭐 이런 거 전혀 보여주지 않고 있습니다. 헤드라이트, 양쪽 헤드라이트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가장자리로 이렇게 데이라이트, 그리고 밑에 쪽에 안개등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전방 감지 센서가 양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들어가 있고요. 자, 측면 바디라인 보시면은 기존의 큐 파이브와 동일하게 별다른 없는 옵션은 들어가지 않은 그런 순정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굉장히 흰색 에스유브이 차량이다 보니까 굉장히 더 크기가 커 보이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자, 앞타이어 트레이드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았고요. 휠은 현재 보시는 것 같이 장기스 하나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 차량은, 어, 앞뒤로 십구 인치 타이어 휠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뒷타이어 트레이드 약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뒷타이어 휠 역시 굉장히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후면부 공간 보시게 되면은 뭐 큐 쓰리나 큐 세븐과 동, 약간 비슷한 느낌을 주는 테일 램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바로 트렁크 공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기본적으로 전동 트렁크 포함인, 포함이 된 차량이고요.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넉넉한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편리하게 전동 트렁크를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반대편 조수석 쪽 바디라인도 쭉 보시게 되면은 역시나 반대편과 마찬가지로 기스 하나 없는 모습을 보여주는 큐 파이브 차량입니다. 큐 파이브 뒷좌석은 어 제가 옛날부터 느꼈던 게 굉장히 세단 뒷좌석하고 비슷한 느낌을 줘서 굉장히 편안한 그런 느낌을 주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 약간의 사용감은 전체적으로 있어 보이지만은 뭐 가죽의 상태는 약간의 사용감이 있는 시트지만 찢어짐 전혀 보이지 않고 있고요. 이렇게 이쪽에 armrest 편하게 되어 있고요. 여기에 조그마한 수납 공간, 그리고 이쪽에 시가잭, 그리고 밑에 재떨이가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내부에 들어왔고요. 이 차량은 일 열, 일 열 좌석은 양옆으로 전동 시트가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운전석 쪽에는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 현재 키는 이렇게 생긴 키 한 개를 보유 중에 있고요. 바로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 어, 시동 굉장히 깔끔하게 잘 걸리고 있고요. 자, 현재 키로수 팔만 구천삼백육십삼 킬로미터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스티어링 휠을 보시게 되면은 굉장히 사용감 적어 보이는 스티어링 휠이 있고요. 이쪽에 이렇게 볼륨 조절 기능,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모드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왼쪽에 스티어링 휠 왼쪽에 조향 시스템 버튼들이 들어가 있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은 사이드 미러 조작할 수 있는 버튼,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이 차량은 전좌석이 오토 윈도우라 굉장히 원터치로 편리하게 윈도우를 올리고 내리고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 위쪽부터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가 굉장히 큼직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오토로 작동 아주 잘 되고 있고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굉장히 빨리빨리 열리고 빨리빨리 닫히는 선루프입니다. 자, 위쪽부터 보시게 되면은 블랙박스 이 채널로 들어가 있고요. 앞에 ECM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널찍한 대시보드 밑으로 센터 fascia가 있는데 어, 이게 연식이 약 한 오 년 정도 된 차량이다 보니까 이 디스플레이는 약간 작아 보일 수 있는데 어, 이렇게 후방 카메라를 비롯해서 굉장히 여러 가지 기능들이 들어가 있는 어, 시스템이니까 부족한 점은 없을 겁니다.
그리고 밑으로 내려오시면 송풍구 바로 밑으로 씨디 플레이어가 들어가 있고요. 그 밑으로 이렇게 파킹 센서, 티씨에스, 그리고 언덕 밀림 방지, 그리고 이렇게 오토 스탑 기능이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는 드라이브 모드 변경 기능이 있고요. 총 다섯 가지 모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밑으로 보시면은 오토 에어컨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 양옆 열선 시트 삼 단계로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지금 에어컨 바로 틀어봤는데 굉장히 시원한 바람 잘 나오고 있고요. 자, 밑으로 내려오시면 시가잭과 배터리가 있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 auto parking brake 들어가 있고요. 밑에 오토 홀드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그 밑에 이렇게 계기판을 조작, 조작할 수 있는 버튼들이 여러 버튼들이 들어가 있고요. 밑에 보시면은 방향제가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컵홀더 두 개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콘솔 박스 널찍한 공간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내부 옵션 다들 보셨고요. 마지막으로 엔진룸 한번 보러 가시겠습니다. 자, 지금 엔진룸 앞에 나와 있습니다. 엔진룸 청소 역시나 깨끗하게 잘 되어 있고요. 어, 군데군데 보시게 되면은 어, 엔진 상태를 어떤 상태인지 보여주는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된 엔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소리 또한 굉장히 출중한 건강한 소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저와 같이 오늘 아우디 Q five 삼십오 TDI 콰트로 다이나믹 차량 함께 보셨고요. 이 차량 단순 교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지만 어, 수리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 연식에 비해 주행거리도 굉장히 알맞은 차량이고, 어, 차량 너무 관리 상태가 너무 좋은 차량이라 자, 외부면 외부, 자, 엔진룸이면 엔진룸 너무나도 깨끗한 차량인 것 같습니다. 이 차량 정말 시세에 비해 그렇게 저렴한 가격은 아니지만은 정말 정직한 차이고 정말 건강한 차이기 때문에 저희가 추천을 드리는 차량인데요. 이 차량에 대한 자세한 스펙은 하단 한번 좀 다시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 차량에 대한 문의 혹은 다른 차량에 대한 궁금하신 점 상단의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엔 더욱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는 최석 팀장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